실상묘법연화경. <clears throat> 에, 오늘은 어, 설무량의경 설법품을 어, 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묘법연화경을 배우고자 하면 반드시 무량의경을 배워야 한다고 어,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에, 품이 에, 설법품입니다. 오늘은 그 설법품을 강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부처님은 중생을 위해서 방편으로 네 가지 설법인 고와 공과 무상과 무아 이 네 가지 형태로 설하셨다고 전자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량의경 설법을 듣고자 모여있는 수많은 대중 그 가운데서 덕이 가장 높은 대장은 보살이 부처님께 질문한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떠한 법문이 보살 마하살로 하여금 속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룩하게 하나이까? 이렇게 질문을 드리니까 부처님께서 만일 보살이 이 법문을 배우면 곧 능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느니라 라고 하셨어요. 다시 대장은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기를 그 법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 뜻과 보살이 어떻게 닦고 행해야 하나이까? 이렇게 여쭈니까 에, 부처님께서 그것은 어, 무량의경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에, 이 무량의경을 에, 공부하지 않고는 법화경의, 즉 묘법연화경의 그 위대하고도 큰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에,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법상여시 생여시법, 법상여시 주여시법, 법상여시 이여시법, 법상여시 멸여시법, 법상여시 능생악법, 법상여시 능생선법, 주이멸자 역부여시라고 했습니다. 이, 이 무슨 뜻이냐면 에, 모든 생명이 있는 것은 다 나고 머무르고 변하게 됩니다. 에, 악한 것과 선한 것이 생겨나기도 하고 또 그것이 머무르거나 없어지는 것을 에, 보살은 잘 관찰해야 하느니라 라고 에, 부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네 가지 상이라고 에, 합니다. 에, 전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모든 만물은 봄이 되면 싹을 틔웁니다.
싹을 틔웁니다. 그리고 그 싹이 올라와서 꽃도 피고 열매도 맺고 다 아름답게 다 이제 가을까지 견딥니다. 그러다가 또 가을 되면은 꽃이 다 떨어지고 열매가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게 되지요. 예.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나고 지속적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외형상으로는 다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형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사람마다 그 개성이 있고 욕망이 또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살은 중생의 성품과 욕망을 잘 알아서 설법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중생의 성품과 욕망을 잘 아시기 때문에 설법도 한량 없다라고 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무량의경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나의 법에서 난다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의 법은 곧 무상이라 하셨어요. 이 무상은 모습이 없고 모습이 아니라고도 하셨습니다. 모습이 아니며 상이 없음을 뭐라고 하느냐? 실상이라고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무량이라는 뜻은 부처님의 설법이 무량하다 하는 뜻이라고 앞에서도 말했습니다. 이 무량한 부처님의 설법이 모두 다 하나의 마음인 이 묘법연화경에서 나온다라고 하셨어요. 무량의경이 부처님의 한 마음에서 나오는데 이것은 부처님의 대자비심이 아니면 이 경을 설하지 않고 열반에 들어설 것이다 라고 묘법연화경에서 밝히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에, 여시무상, 무상불상, 불상무상, 명의실상이라고 하셨어요. 에, 다시 말하면 에, 이와 같은 무상은 모습이 없고 모습이 아니라 모습이 아니며 상이 없음을 실상이라고 한다라는 뜻이다. 여기서 무상불상이라고 하는 것은 상이 없고 상이 아니다라는 뜻인데, 상이 없다는 것은 차별을 떠난 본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상이 아니다는 뜻은 차별하는 것으로 나타나지만은 차별로 끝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음.
무상의 그 무는 어, 없다는 뜻이죠. 없을 무니까. 그래서 본래 성질을 떠나, 뜻하는 겁니다. 이 무상의 무자는. 그래서 불상의 불은 아니라는 뜻이, 아니불자입니다. 아니라는 뜻으로 어, 작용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이 있는 것에는 불성이 있다고 했는데 이 불성을 가지고 있는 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상이. 음. 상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선하다거나 악하다고 이제 서로 분별하고 차별하지만 언젠가는 자신이 갖고 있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알게 되면 변한다 하는 것입니다. 음. 아, 내가 이 점이 나쁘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고쳐나가려고 한다는 것이죠. 또 선한 것이 내가 에, 보였다면 아, 이것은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이 모든 것이 다 변한다는 겁니다. 에, 그래서 이것을 명위실상이라, 이름하여 실상이라고 한다라고 하셨어요. 이 부처님의 설법은 무량하지만 이 무량한 법문이 하나에서 나오는 것을 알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실천하고 한다면은 이런 사람이 실상을 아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에, 또 자기 자신은 힘이 없지만 이 사바세계를 불국정토로 만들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확실한 마음을 가지고 불법을 유포하고자 실천하는 사람도 실상을 아는 사람이다 라는 에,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가 본래부터 갖추고 있는 불성을 개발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다. 자기 불성을 노, 에, 그 개발하지 않고서는 어, 미래 발전이 없습니다. 즉 부처가 되고자 하는 뜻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 에, 자꾸 어, 그 노력을 해야만이 내가 깨달음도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열심히 배워야 한다는 것이지 사견을 열심히 배우면은 안 되는 것이죠. 예. 불법을 유포하고자 실천하는 사람은 곧 실상을 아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은 반드시 주위를 밝게 하고 이 세상을 불국토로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대보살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인 무량의경을 배우고 노력해서 자기 스스로가 알게 된 것을 반드시 혼자만 가지고 있지 말고 중생들에게 자비의 마음으로 가르쳐서 하나의 도에 들, 도에 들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큰 이익이 생겨나도록 해야 한다고 하신 겁니다. 예, 중생들은 이익이 생기면 어, 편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에, 이익이 생길 수 있도록, 이익이라는 것은 물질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 부처님 가르침을 진실로 믿고 받아가지면 내 마음이 저절로 편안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시심심 무상대성 무량의경 물리진정 존무가상이라고 하셨어요. 음. 무량의경은요, 어, 참 물리가 문자와 이치가 진실하다라는 이제 뜻입니다. 이걸 갖다가 어, 그 해석을 하자면, 이와 같이 심히 깊고 위없는 대성의 무량의경은 물리가 진정하고 존귀하여 다시 더할 바가 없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무량의경은 문자와 이치가 진실되고 조금도 틀림이 없고 바르기 때문에 지금까지 설하신 경 중에서 이 무량의경보다 더 존귀한 것이 없다 하는 뜻입니다. 에, 무량의경은 진리가 어, 그 물리가 진정한 가르침이기 때문에 삼세, 다시 말하면 과거세, 현재, 미래세의 그 삼세의 부처님께서도 보호하시고 또 대보살들이 불도를 닦아서 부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시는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묘법연화경을 배우기 전에 반드시 이 무량의경을 닦고 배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무량의경은 외도나 사도, 마구니들이 감히 어지럽게 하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무량의경을 행하면 문자의 이치가 진실하기 때문에 사도와 외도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을 믿는데 우리가 왜 나쁜 것으로 떨어져야 하느냐? 결코 그래서는 안 되겠죠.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하나지 둘이 아닙니다. 음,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서 바르게 알고 있는 것처럼 절대 말을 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음, 함부로 말을 하지 말라. 부처님의 지혜에 의해서 설하지 사도 외도를 의 그 마음으로 설하지 말라. 즉 사견을 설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직 부처님의 그 가르침을 바르게 전하라는 뜻입니다.
예, 부처님의 설법은 실로 불가사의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뜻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중생들의 성품과 욕망이 너무 많아서 부처님 외에 다른 사람은 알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설법을 의심하는 마음이 없거나 어려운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중생들은 미혹해서 알지 못하니까 사도나 외도를 분별하지 못한다라고 하신 겁니다. 에, 또 이런 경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규 문자 <clears throat> 에, 혹법, 난법, 정법, 세제일법, 수다원과 사다함과 아나함과 아라한과와 벽지불도 발보리심 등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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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문법자 무여의망이라. 에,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는 방법도 다르지만 중생들도 근기의 차이가 에, 있기 때문에 자신이 깨닫지도 못한 것을 깨달았다고 생각하고 더 이상 알려고 하지도 않고 깊이 들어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에, 사견을 설하는 사람들을 보면 에, 수박을 깨서 먹어야 그 맛을 알 수가 있는데 깨서 에, 먹지도 않고 수박만 갖다 놓고 그것을 혀로 빨아본 것을, 껍데기를 빨아본 것을 가지고 에, 수박 속을 먹어본 것처럼 말을 하는 사람들이 실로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행을 게을리하거나 바르게 수행을 하지 않고 흉내만 내는 사람이 말법 세상에는 바닷가 모래알과 같이 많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 또한 바닷가 모래알같이 많다라고 여타의 경전에서도 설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중생들을 위해서 수행의 준비 단계로, 불도 수행의 준비 단계로 네 가지 설한 것이 있는데 이것은 연법, 정법, 인법, 세제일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연법이라는 것은 연기라고도 하는데요. 불교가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절에 가니까 정말 그 편안한 마음이 들고 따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수행의 초기로서 어, 그 절이 절에 오니까 좋다 하는 것을 느끼는 정도의 에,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법이 있는데, 정법은 바른, 바를 정자가 아니고 미아정자를 씁니다. 여기서는 정법. 높은 산 정상에 오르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얻은 것과 같은 그 기분이 드는 에, 것을 스스로 느끼죠. 예, 그래서 그런 기분으로 에, 수행을 하고자 하는 것이 정법이라는 것입니다. 음, 미아정자 정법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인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에, 다른 어떤 종교보다도 불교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순간적으로 드는 것이 아니라 계속된다는 마음이 든다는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 이 불교가 제일이야 하는 그 마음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음, 그런 마음이 연법이라는, 에, 인, 에, <clears throat> 인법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제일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 에, 크게 믿는 마음도 없이 에, 생각하던 것을 에, 믿음을 가지고 부처님의 도를 수행함으로 인해 가지고 성문이 수행해서 얻는 네 가지 경계, 즉 수다원, 사람, 아남, 아라한과를 얻고 더 나아가게 되면 벽지불은 여, 에, 그 연각의 경계까지 이르게 되는 에, 것입니다. 이것을 세제일법이라고 합니다. 연각의 단계에서 한 경계를 더 오르게 되면 보리심을 일으키는 보살의 경지에 이르게 되는데, 이 보리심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지혜를 갖추고자 하는 목적으로 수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수행을 계속하게 되면 바로 보살의 마음에 이르게 됩니다. 에, 이와 같이 처음에는 성문의 단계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연각과 보살의 경계에 이르게 되는데, 설사 범부라 할지라도 이 대성경인 무량의경을 배워서 바른 수행을 하게 되면 부처님의 경계에 이르게 된다 하는 뜻입니다. 에, 화엄경에서 부처님의 경지에 오르는 단계를 오십이 단계로 분류하고 어, 있다고 설해져 있습니다. 어, 오십이 경계는 십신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십신이라는 건 열 가지의 믿음을 가져야 하는 단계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십주가 있습니다. 십주는 믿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머무는 단계가 열 가지 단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음. 흔들리지서는 안 되죠. 예. 그 다음에 십행이 있습니다. 믿음이 열 가지 행동으로 나타나가지고 다른 사람을 감화시키는 그 단계가 십행, 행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절에 다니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알고 있는데 내 자신의 언행이 일치하지 않게 되면 다른 사람을 감화시킬 수 있습니까? 결코 없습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이 바르지 못하면 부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부처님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십회향이 있습니다. 열 가지 회향. 에, 이 단계로 내가 얻은 것을 남에게 베푸는 겁니다. 베풀지 않으면 얻어지지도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베푸는 마음으로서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십지가 있는데요. 이것은 열 가지 다른 사람에게 이익되게 하고 세상을 이익되게 하는 그 단계가 십지입니다. 내가 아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서 같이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다음에 이제 등각이라 해서 모든 것을 깨달은 경계입니다. 그 등각에서 마지막으로 묘각에 드는데요. 보살 수행으로 대성을 수행되면 부처님의 최고의 경지인 묘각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오십이 경계를 화엄경에서 설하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묘법연화경을 수지하면 보살의 초입의 경계에 든다는 것입니다. 오십이 위를 거치지 않더라도 묘법연화경을 바르게 수지하면 보살의 초입의 경계에 든다는 겁니다. 앞으로 묘법연화경을 공부하면 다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묘법연화경에 들어서 이 법을 수지하면 역급 수행을 거치지 않아도 즉신성불 한다고 밝히셨어요. 처음에는 작은 믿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알고 있는 것을 완전히 믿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살 수행을 하면 범부의 마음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믿고 행하면 반드시 부처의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부처님의 경지에 오른 상태를 등각이라고 하는데 등각에서 한 단계 오르면 묘각이라고 했습니다. 예, 십지의 단계만 지나면 부처의 경지에 이런 그, 어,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기 때 단계, 말하자면 에, 경계를 가지고 완전한 부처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